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종묘는 조선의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시고 있는 사당입니다. 그 신주에는 구멍이 뚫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주와 혼꾸멍나다의 유래와 의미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지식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신주가 무엇일까요? 신주는 유교식 조상 숭배 제례와 관련된 것이지요. 죽은 사람을 모시는 위패를 말합니다. 동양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백은 땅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례 때는 조상신의 혼이 내려와 머물 수 있는 곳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주를 만들어 제사를 드렸습니다. 따라서 신주는 조상신의 혼 그 자체였기 때문에 매우 존귀한 것이었고 말 그대로 신주 단지 모시듯 귀하게 다루었습니다. 우선 성리학에서는 사람도 다른 사물처럼 기가 뭉쳐져서 존재하는 것으로 설명하는데요. 사람이 죽으면 그 기가 흩어진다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기가 흩어질 때 하늘로 흩어지는 것을 혼이라고 하고 땅으로 스며드는 것을 백이라고 하였습니다. 비유하자면 나무를 불에 태우면 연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혼, 재로 땅에 떨어지는 것을 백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를 합쳐서 혼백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영혼의 의미로 쓰는 그 혼백입니다. 갑자기 놀라 정신이 멍한 상태를 혼비백산이라고 합니다. 혼은 날아가고 백은 흩어졌으니 죽은 몸이나 마찬가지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한번 흩어진 기는 다시 뭉칠 수는 없지만 다시 뭉칠 수 있는 때가 있다고 합니다. 같은 기를 공유한 부계 후손들이 모여 지내는 제사 때입니다. 그러므로 제사는 죽은 조상들을 단순히 추모하는 의식이 아니라 후손들이 죽은 조상들을 만나는 의식이었던 것이지요. 이런 이유로 성리학을 신봉한 양반들이 제사를 그렇게도 중시했던 것입니다. 이 제사에서는 조상의 혼이 깃들 수 있는 나무패가 사용되었는데요. 이를 위패 혹은 신주라고 하였습니다. 일반인들은 그냥 종이로 만든 지방을 사용하였지요. 제사를 지낼 때 옛 사람들은 신주를 모셔놓고 먼저 조상의 혼백을 불러야 했습니다. 즉 향을 하늘로 피워올려 하늘에 흩어진 혼을 부르고 모래에 담은 그릇에 술을 부어 땅에 스며든 백을 부른다고 합니다.
종묘의 신주는 좌우 상하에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그 구멍을 규라고 합니다. 조상의 혼이 출입할 수 있도록 뚫어 놓음과 동시에 환기를 시켜 나무가 썩지 않게 하는 목적도 있다고 하네요. 신주는 주로 밤나무로 만드는데요. 그 이유는 한자인 밤율자가 서녘 서자에 나무 목자를 쓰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죽은 자의 방위인 서쪽의 나무이기도 하며 밤나무 특성 자체가 오랜 세월 지나도 뒤틀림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신주는 대개 길이는 여덟 치, 약 이십사 센티미터, 폭은 두 치, 약 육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육면체로 위에는 둥글고 아래는 모나게 했고 돌아가신 조상의 이름을 썼다고 합니다. 현재 종묘 정전에는 열아홉 칸에 사십구 분이, 영녕전에는 열여섯 칸에 서른네 분의 신주가 모셔져 있습니다. 현재 종묘에 모셔져 있는 신주들은 모두 진품입니다. 임진왜란과 같이 큰 전쟁이 많았던 조선시대에 신주는 현존 왕보다도 먼저 대피시킬 정도로 조상을 중시 여겼습니다. 이동이 편치 않았던 시대에 가볍지 않은 무게의 신주를 옮기는 것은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현존하는 왕의 대피보다 먼저 옮긴 것을 보면 얼마나 조상을 공경하고 숭상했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조선의 국가 의례 전반의 기준을 마련한 것이 국조오례입니다. 즉 길례, 가례, 빈례, 군례, 흉례이지요. 제사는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듯 슬픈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나 조상을 다시 뵙는 자리였으므로 흉례인 상례와 달리 제례는 기쁜 행사로 길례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자식과 후손들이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을 성대하게 마련하고 기쁜 마음으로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설날이나 추석 때에 제사를 지낼 때 슬픈 표정으로 숙연한 분위기는 적절치 않다는 것이죠. 물론 상례 중에 지내는 제사는 길례가 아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일입니다. 다음, 혼구멍의 어원은 혼과 구멍의 합성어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신주의 좌우 상하에 구멍이 뚫려져 있는 것을 쉽게 혼구멍이라고 합니다. 고대 중국에서 신주를 만들 때 위아래 양옆에 구멍을 뚫었다고 합니다. 이는 혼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기 위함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의례는 대부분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런데요, 종묘의 신주에 구멍이 뚫려져 있다는 걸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릅니다.
우리가 종종 듣는 혼구멍 나볼 테야 등 호되게 꾸지람을 듣는 벌을 받을 때 혼구멍 나다라는 표현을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혼구멍 나다는 혼나다를 속되게 부르는 말이고, 혼구멍 내다 역시 혼내다의 속된 표현이지요. 혼과는 달리 혼구멍은 독립적으로 쓰이지 않고 나다, 내다와 함께 쓰여 혼구멍 나다, 혼구멍 내다와 같이 사용합니다. 여기서 국립국어원에서는 혼구멍 내다, 나다 대신에 혼나다, 혼내다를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은 혼구멍을 명사로 인정해서 혼을 속되게 이르는 말이라고 풀이하고도 있습니다. 혼구멍은 혼과 구멍의 본래의 뜻이 유지되지 않으므로 혼구멍으로 표기하지 않습니다. 즉 혼구멍은 틀리고 혼구멍이 맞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좀 강하면서 속된 의미를 부여한다면 우리는 보통 꾸짖을 때 혼낸다, 너 혼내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 말은 단순히 꾸짖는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몸에서 혼을 빼낸다는 말이죠. 혼을 몸에서 빠져나오면 그 사람은 죽습니다. 그렇다면 혼낸다는 말은 아주 무시무시한 말이 되는 셈이지요. 특히 부모가 아이들을 야단칠 때 이 말을 많이 쓰는데요. 함부로 써서는 안 될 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다른 의미로 혼은 정신이므로 혼낸다, 혼나다는 정신을 나게 해준다는 의미로 쓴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주와 혼구멍 나다의 유래와 그 의미에 대한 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썰래발 티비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